사일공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파주갑 선거방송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여야 후보 두 명은 삼 호선 파주 연장에서부터 공약의 현실성을 놓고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파주시의 최대 숙원 사업인 삼 호선 파주 연장. 박용호 후보는 상대 후보 공약의 현실성을 놓고 공세를 펼쳤습니다.
십구 대 시작할 때서부터 삼 호선 연장, 어, 삼 호선 파주까지 연장된다 공약 걸으셨고요. 이십 대 이천십육 년도에는 지티엑스와 삼 호선 파주 연장이 성사 단계, 성사 단계에 이르렀다고 이렇게 전면에 편지까지 쓰셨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대에 삼 호선 연장 얘기 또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윤후덕 후보는 지지부진한 삼 호선 파주 연장의 해법으로 예비타당성 면제를 대안으로 제시합니다.
예비타당성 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영 점 육육으로 다소 부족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현 예타 면제를 반드시 해내서 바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법안을 만들어서
표심에 따라 공약을 오락가락 뒤집는 행태에 대한 공방도 이어졌습니다.
얼마 전까지 파주을 국민의힘 예비 후보로 이렇게 경선을 하려고 움직이셨죠. 그때, 그때 홍보하고 그러신 거에는 지하철 삼 호선을 금릉, 금천, 문산까지 연결하겠다고 그렇게 하셨어요.
예전에 어떤 일을 했다고 해서 그것을 주장하는 것은 저는 그 지역의 국회의원 후보로서 옳지 않다라고 봅니다. 저는 우리 오직, 오직 운정신도시의 후보로 결정이 된 만큼 오직 운정신도시와 교하 우리 시민들만을 위한 이익을 위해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후보들은 파주의 발전을 위해선 철도 교통망과 경제 기반을 확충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촌입니다.